머독이다! 반갑습니다, 머독입니다. 자, 오늘은 자 얼마 전에 했던 거 3, 4 퀄리티 아이템만 먹고 클리어하기. 정말 영상으로 봤을 때는 쉬워 보였는데 사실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3, 4 퀄리티 아이템 잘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그 반대인 0, 1, 2 퀄리티 아이템만 먹기 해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Let's go! 아, 그냥 오른쪽에 밑에 있는 미션은 무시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자, 가보자. 그러니까 이런 걸 먹어야 한다는 거지? 오! 참고로 여러분, 이제 tier라고 부르지 말자. 0 tier가 제일 좋은 건데 여기서는 0 퀄리티가 제일 쓰레기거든? 퀄리티라 부른다, 이제부터. 퀄리티. 자, 1 퀄리티. 나쁘지 않지? 오케이, 이렇게 가자. 자, 천사방으로 순간이동. 가자! 와! 아! 아, 씨. 아, 이거 먹을 수 있다. 아, 영원 로켓 1 퀄리티. 안녕히 계세요. 자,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거야. 잘 봐. 소울하트 7개가 50% 확률로 나오고 나머지 50% 확률로 돈이 나옵니다. 소울하트가 나오면 내 스탯이 환장할 것이고 돈이 나오면 다음 스테이지가 환장할 거야. 자, 갑니다. 들리느냐? 소울하트를 바꿔라. 에? 고맙습니다. What's go? Nice! Nice! 자, 보겠습니다. 스탯. 사거리 운, 사정거리 운, 사정거리 운. 갑시다! 잠깐만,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줄을 잘 봐야 돼. 이게, 잘 봐. 됐다. 얘들아, 잘 봤어. 아, 이게 필요했어. 왜냐면, 밑에 이렇게 딱 이게 봐봐. 이게 줄이 그어지잖아. 이게 딱 줄이 그어지잖아. 이쪽에 있네?
네, 잘 봤습니다. 키키으.
아, 이쪽에 있구나? 미안해, 미안해. 하하, 아, 뾰로롱! 예, 이렇게 XYZ 좌표해가지고 마인크래프트 이렇게 됐습니다. 자, 상자 가져와! 아! 아, 이게 왜 3 퀄리티?
오케이, 소울하트 하나 바라자. 아! 좋은 거 나오지 말라고! 순도야! 소울하트만 가져오랬잖아! 자, 악마방 67% 확률이 나랑 함께합니다. 나랑 함께합니다. 오케이, Let's go motherfuckers! 하하! 거디네? 이 거디 같은 녀석! 내가 아까 악마 거지한테 그렇게 퍼줬는데 이 거지라 그런지 내게 도움도 안 주고. 오케이! 야, 확률은 나의 편이야. 가져와, 악마방. 어? <laughs> 아! 악마방 가볼게요. 자, 여기서 두 번 돌릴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Fatality. 자, 석탄 한 덩이 3 퀄리티 뭐 먹습니다. 이거는 걸을게요. 이거는 뭐, 네. 걸을게요. 이것보다 나은 아이템 먹을 거예요. 유다의 그림자. 안되겠다. 이건 쓸게요. 저스티스. 3개 나왔죠? 완벽합니다. 여기서 나와 주어야 해요. 안녕하세요. 아! 줄게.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봐. 자, 해봐. 자, 줘. 아, 화나게 하네. 유쾌하지 못하네. 불쾌하네 오늘 진짜. 오늘 3 퀄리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어? 아니 3 퀄리티 왜 이렇게 나오는데? 나 불쾌하네 진짜. 좋은 아이템으로 바꿀 거야. 이 개쓰레기 아이템 자식들. 빡! 열쇠 거지. 에픽 페투스. 진짜 쓰레기만 주네. 자, 이것도 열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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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이 퀄리티 아이템. 하지마 이걸 먹어버렸어! 샴쌍둥이 세트 나이스! 됐어! 됐습니다. 오케이. 패밀리 세트 완성. 이득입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와! 황금 아이템! 나왔다. 황금 아이템. 무조건 돌려. 돌리면 황금 아이템 돌리면 황금 아이템이야. 이거는 돌린다. 빠! 오! 피해 욕망! 피격시. 오! 그럼 맞으면 1이 올라가는 거야? 먹어볼까나? 피해 욕망! 두 개! 두 개! 이제 맞으면 체력이 데미지가 1 오를 거야. 1. 그 스테이지에서. 나이스! 자, 먹어 먹어. 어! 0.5가 오르네. 오케이. 하자. 해. 잘 봐.
뭐라고? 얘들아 뭐라고? 얘들아 뭐라고? 얘들아 뭐라고? 개씹냐랭 뭐라고? 물음표 다시 한번 띄워봐. 개 부술라니까. 뭐라고? 개씹냐랭들아 뭐라고? 병냐랭들아 뭐라고? 자, 자, 자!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자! 이제 그만, 그만. 자! 그만, 그만, 그만. 오! 오! 바빌론의 창조 equality! 됐어! 가자. 자, 빌바, 아, 그것도 잘 봐야 됩니다. 여야야야, 아, 열지 마. 묻어. 세상에 나오게 하지 마. 3quality야. 이퀄일걸? 에? 아니야, 박진수가 들어갔는데 이퀄리티일 리가 없어. 난 믿지 않아. 믿지 않아. 에이, 박진수 들어갔는데, 에이. 어이구, 내가 건의 한번 해볼게, 밀런이한테. 밀런이한테 한번 건의 한번 해볼게. 잠깐만. 3quality 3quality 3quality. 징하다, 징해. 야! 내 맞돌이로 만든다. 빠! 더 맞돌이로 만든다. 빡! 아니, 씨.
리을은 게 맞.
아니. 이건 먹을게요. 오, 데미지 3.8. 어! 페이트? 돌려봐. 빡! 아. 빡! 아! 돌려, 협력. 빡! 협력이. 아니, 왜 이렇게 3quality가 많은 건데? 세상 아이작에 있는 3quality나 3quality는 다 나오고 있네. 가자. 조카! 아! 빡! 아! 아! 빡! 아니, 3등급만 나와. 아니, 3quality만 왜? 아니, 3quality. 자, 일단은 왕 와스카. 그쵸, 그쵸. 자, 우리 오, 미친, 왜 이렇게 세? 아니, 너 왜 이렇게 세? 허허, 뭐야? 데미지 미쳤는데? 자, 상자 열어보겠습니다. 진짜 쓰레기만 나오네. 빼! 아, 유도! 아, 맛있겠다.
야, 이거 열자. 오케이. 반중력 equality. 연사상한 +1 됐다. 나 공속 얘들아. 쩔지? 하하! 절지! 오케이, 절지! 자, 왕. 어? 아, 절지! 기계장치. 다 먹어? 다 먹어보자. 설마 못 깨겠어? 나이스. 보여 얘들아? 어? 뭐야? 어? 반중력 눈물! 반중력 눈물! 반중력 눈물! 하하! 이걸 원했어! 가자, let's go! 간다. Let's go! 그 쓰레기 아이템들만 갖고 가보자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컷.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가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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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리. 오케이, 하나 더. 자, 자, 아, 잠깐만. 나 잠깐만. 씨, 잠깐만. 잠깐만. 뭐야? 좆됐다. 좆됐다. 아! 아, 진짜. 피해! 안 보여! 안 보여! 슬로우! 아, 뭐야! 안 보인다고! 안 보였어! 아, 안 보였어! 아니, 안 보였다고! 아, 보여야 게임을 하던가, 아닐까, 아닐까! 안 보였다니까! 아, 보여야 게임을 하잖아, 씨발. 아, 맞잖아! 게임 안 보였어! 안 보였다.
오늘 어차피 미션 못 깨는데 안 받는 게 맞았다 이응응. 수전구슬 넌 짜져라.